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. 더 많은 K-팝 소식과 글로벌 스타들의 이야기 이 채널에서 계속 만나보세요. TXT, 태민 안무 표절 의혹 진실은 무엇인가? 함께 알아보죠. 한 온라인 커뮤니티 토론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. 티엑스티가 태민의 Guilty 안무를 표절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. 지난주 티엑스티는 디지털 싱글 Love Language로 컴, 컴백했고 오월 이일 뮤직뱅크에서 첫 무대를 선보였습니다. 하지만 무대 직후 그룹은 표절 의, 의혹에 휘말렸습니다. 네티즌과 팬들은 티엑스티가 태민의 Guilty 안무 중 일부를 따라했다고 비난했는데 아티스트들이 셔츠 안에 손을 넣는 장면이 그 예이다. 다양한 온라인 사용자들이 인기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모여서 다음과 같이 댓글을 남겼습니다. 공연을 보자마자 태민의 Guilty가 떠올랐어요. 너무 비슷해요. 웃긴 건 엑스테스의 안무가 노래에 잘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 태민의 Guilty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너무 비슷하지만 저는 Guilty를 더 좋아해요. 복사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두 곡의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 그렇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그냥 셔츠를 살짝 들어 올리는 또 다른 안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흉내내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흠, 아주 비슷한 것 같군요. 안무와 노래가 어울리지 않아요. 너무 비슷해서 정말 놀랐어요. 에이치와이비는 모방에 정말 능숙해요. 같은 춤 동작이에요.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을 남겨주세요.